아침.
잠시 후 도착.
집에 가야지. 치킨. 아침. 그릭 요거트.
이게 제가 보면은 여기 우상단.
그건 몇 돼요? 과일. 여기 빈자리.
We will do our best to make your journey as comfortable as possible.
아빠한테 음료를 놔둘 데가 없네. 강릉. 왜 흐리냐?
날씨가 흐려.
서울은 맑았는데 엄청.
근데 오늘 울진도 맑았어. 이모야는 절대 우리 집에서 못 자는데 그러니까 막 안 돼. 나도 자는데 이모야도 자야 돼. 그러는데
잘 데가 없잖아.
시윤이가 아빠랑 잘 테니까 이모야한테 자기 매트리스를 양보하겠대.
그 근처에는 호텔 이런 것도 없잖아.
호텔?
관광지가 아니라서.
울진 관광지야. 호텔도 없어.
뭐가 관광할 게 있어?
울진 뭐 굴도 있고.
이거는 게 아닌데. 제발. 두근두근. 두근두근. 여기다. 여기다. 그 칼국수.
울진 아니구나.
혹시? 맛있는 거.
헐, 맛있는 거 그거. 엄마한테 생일 선물로 고프로 하나 사달라 해라. 조금 있으면 아니 어린이날이다.
생일은 12월이야.
어린이날 5월이다.
어린이가 아니잖아.
한 번만 더 넣을까?
어.
밍밍해 보이지?
이거 비벼도 돼?
예.
어, 딱딱하네.
뭔데?
굳었어.
풀어.
마른 느낌이 뭐지?
마른?
면이 약간 마른.
눈? 면?
면.
아, 그래서 귀가 안 좋다. 미안. 하나.
먹자.
이 정도면 되겠지?
어.
음.
맛있어?
어디서 먹어본 맛인데? 뭐지, 이거?
우리 그때 우리 엄마 아빠 가서 그 발롱스도 장칼국수 먹다.
거기 별로였잖아.
난 괜찮았나?
난 별로였어.
네.
되게 한적한 시골 가게 그거 말하는 거 아니야?
야, 별로 안 짜지?
어.
혹시 하면 양념장 더 넣어야 되나?
음.
나는 괜찮은데.
아, 맛있어.
더 안 넣는다.
음.
니 카메라 의식 되게 많이 하네. 의외로.
어디까지 나오는지 보고 어디까지 자르는지 봐야 되니까.
아,
나는 편집을 거의 안 한단 말이야, 아니야.
아,
붙여넣기만 한단 말이야.
붙여.
편집까지 하면 난 못해.
아, 그래서 우에까지 안 나오게 하는 거가.
여기까지 나오는데 이제 그 각도를 봐야지.
어,
이상하게 나오면 다 잘라야 되니까.
음, 여기가 맛있네. 저번에 거기보다. 신김치.
맛있다. 쉬나?
음,
음, 음, 피자.
으이씨.
얘랑 먹으라고 했나?
아, 그런 거 같다. 아, 더 조금만 더 더.
맛있다.
맞다. 닭 삶아 먹었는데 깜빡했다. 아, 어차피 오늘 점심 못 들어가. 내일 삶아가지고.
응? 이 접시 원래 있었나?
야가는데.
응. 깜빡.
앞접시.
음,
괜찮아. 오늘 못 들어가니까.
아까 줬다, 이거.
내일 삶아다 줄게.
음?
아까 처음에 왔을 때 줬다, 이거. 이거랑 같이 먹어.
그러고 보니까 너무 마음이 아프고.
아, 이걸 찍다 보니까 계속 인스타를 까먹어.
놔두라고, 놔두라고.
아니, 고양이 새끼 낳았잖아.
언니 사진 찍었지? 비비기 전에.
어,
그거 나 보내줘.
두 언니가 먹어야지.
어.
그래야 새끼 때 정신이 많이 나올 거 아니야.
조금 더 넣을까?
난
아니, 안 드셔도 돼.
근데 인스타에 사진 안 올리잖아. 스토리?
어.
따라간대.
아니, 그때는 밥은 먹잖아. 걔네는 제대로 무슨 부실하게 먹잖아, 애들이.
날 불쌍해.
안 불쌍해. 나보다 돈도 많으면서 뭐가 불쌍해.
밥이 많아서 안 느껴지는 건가?
아, 생각보다
짠맛이.
누가 뭐 돈 벌면 불쌍하다고 그래.
밥양이 많아.
진짜, 진짜 그냥 콩나물
그걸 말아.
어,
밥이네.
그러네.
용돈이 몇 년짜리야. 몇 년짜리.
됐어?
응, 응.
됐어?
안 속하지.
그러네, 진짜 콩나물 밥이야.
응. 콩나물이랑 밥이랑 계란 후라이.
오늘 커피도 같이 싸.
참고하시기 바라며 오늘도 유익한 쇼핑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. 저희 홈플러스는 앞으로도 고객님들께 더 큰 혜택을 제공해드리고자 최선을
포카리는 어차피 우리가 가져온 거고.
저는 찐을 좋아하기 때문에. 인절미 팥빙수 맛이라니.
닭다리와 날개를 바삭하게 튀겨내
이거 진짜 인절미 팥빙수 맛. 대박. 대박 신기하네. 책 읽는 줄 알아. 갤러리밥스 가는 길. 날씨가 구리고요. 개굴 개굴. 하늘 그래도 파란하네. 갤러리 도착. 우와.
뛰어 가실까요?
딱 웨이팅 없다. 어때?
옥수수 맛.
어?
라떼. 옥수수 맛이 나.
우와. 약간 아까 그 빼빼로가 팥빙수 맛이나 하는 느낌이야. 뭔지 알지? 저
내가 원래 니를 찍어줬던 거거든?
우와. 날씨가 좋아졌어.
어디 있어, 초콜릿? 이거라고?
언니가 먹고 싶어 하는 게? 근데 이게 다크인데 이게 제일 비싸던데 이게 맛있나 봐.
비싸다. 진짜 먹어 맛있는 거 맞아?
근데 모르겠어. 나는 근데 이런 다크는 별로 안 좋아해서.
베리랑 실외는 저기 밖에 있었어. 저기 저런데? 레몬 케이크 맛있는 거. 초코가 왜 이렇게 왜 이렇지? 날씨 진짜 좋아.
벌써 다 됐다는데?
사람이 없잖아.
그런 사람 많을 거예요. 아마 이번도 뭐 한 번씩 정기적으로 좀 보다가
이제 집에 가자. 안녕.